저는 오늘 읽은 본문 출애굽기 삼 장 칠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을 가지고 부르짖음을 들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제목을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부르짖음을 들으시는 하나님, 부르짖음을 들으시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라고요? 부르짖음을 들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오늘 제가 등단해서 깜짝 놀라지 않으셨나요? 주보에는 제가 아닌데 <laughs> 지난주부터 자꾸 주보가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원래 등단을 했어야 되는데 저보다 얇으신 분이 등장을 했죠. 저보다 마르신 분이 등장하셔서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저보다 날씬한 분이 등장했다고. 최수영 전도사님께서 치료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귀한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제가 지난주 개인 사정상 예배 참석하지 못해서 최수영 전도사님께서 대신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아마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전해주시기 위해서 한 주 미루신 것 같아요. 이 말씀을 지난주에 준비했었는데 부득이 이 말씀 전하지 못했거든요. 근데 오늘 이렇게 귀한 말씀을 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부르짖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곳에 왜 오셨어요? 기도하러 오셨잖아요. 그렇죠? 오늘 이 시간은 사실 기도하는 시간이잖아요. 말씀보다 사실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이 더 필요합니다. 오늘 그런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은요, 부르짖음을 들으시는 하나님, 우리의 부르짖음을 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말씀을 통해서 잠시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분이세요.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땅에 아무것도 없을 때 공허하고 혼돈한 상태에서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세요. 못하실 것이 없는, 능치 못함이 없는 분입니다. 어떤 불가능의 상황과 위기를 만날지라도 우리가 믿고 의지해야 할 대상은 전능하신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믿으십니까? 어떠한 어려움이 닥친다 할지라도, 어떠한 곤경에 처했을지라도 우리를 도우실 수 있는 분은, 유일하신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심을 믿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 것은 한계가 있어요. 사람이 도와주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물질이 도와주는 것도 한계가 있어요. 아무리 병이 걸렸다고 해서, 아무리 많은 돈이 있다고 해서 다 고치는 것 아닙니다. 한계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한계가 없으신 분이세요. 믿으십니까? 오늘 그 하나님을 붙잡으시고 부르짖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간 종살이하면서 고통당하시는 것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그 아픔 가운데 부르짖음을 들으셨고 그들의 근심을 아셨고 그들을 고통 가운데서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어려움 가운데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을 약속의 땅으로 구원해 주신 것처럼 오늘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와 어려움 가운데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쩔 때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고요? 부르짖을 때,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기도 소리를 반드시 들으시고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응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고통당하는 모습을 살펴보고 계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출애굽기 삼 장 칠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칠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말씀합니다. 오늘 성경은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당하는 고통을 보고 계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종살이하면서 힘들 때마다 아, 하나님은 우리를 버렸나 보다라고 생각했을지 몰라요. 왜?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으시니까. 아무리 살펴봐도 하나님이 계신 것 같지 않아요. 하나님이 계시면 하나님이 선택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이렇게 고통당하고 어려움 당하겠느냐 라고 하면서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불신하고 하나님이 안 계신가 보다, 하나님은 거짓인가 보다 라고 생각했을지 몰라요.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보고 계셨다는 것이에요. 다 보고 계셨음을 믿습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오늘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살펴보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라는 의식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헬라어로 이걸 뭐라고 말하는지 아십니까? 히브리어로 코람데오라고 말합니다. 코람데오. 코람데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이 코람데오의 의식을 우리는 가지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은 여러분을 보고 계세요. 믿으십니까?
여러분이 어디에서 무슨 행동을 하신든 하나님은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의식하고 살아간다면 우리의 행동은 조심할 수밖에 없어요. 믿음을 지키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보면 그런 대표적인 삶을 살았던 인물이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요셉은요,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이 코람데오의 의식을 가지고 삶을 살아갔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요셉이 애굽의 종으로 팔려갔을 때 주인이었던 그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을 합니다. 요셉을 유혹했습니다. 그때 요셉이 했던 말이 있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라고 말했어요. 사람에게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죄를 짓겠습니까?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셉은 항상 하나님이 자신을 보고 계신다는 것을 의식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이러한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떤 곳에 있든지, 어떠한 삶을 살든지, 어떠한 문제를 만나든지 하나님은 우리를 항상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행동 중에 어느 것 하나라도 보지 못하시는 부분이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는요, 모든 만물이 벌거벗은 것처럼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사실을 깨닫게 된다면 잘못된 삶의 모습에서 벗어나서 참된 경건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죄를 이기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네. 회복된 우리, 새로운 피조물인 우리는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죄를 이겨야 해요. 하나님이 항상 보고 계시다는 것을 깨달을 때 우리는 죄를 이길 수 있고 죄의 습관을 끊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침에 일어날 때 혹은 집에 있거나 직장에서 일을 할 때, 길을 걸어갈 때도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은 우리를 다 보고 계세요. 우리가 모든 일에 하나님을 인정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성공적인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런 그러기에 우리가 어떠한 어려움이 다가와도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계신다는 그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의식을 가지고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힘들게 고역으로 인해 탄식하며 울부짖는 그 신음소리를 하나님은 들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여러분, 여기서 노예를 경험해 보신 분 계십니까? 네, 없으시죠? 노예, 노예 제도가 지금은 없잖아요. 그러나 옛날엔 노예 제도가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백 년 전만 해도 조선시대에 노예 제도가 있었어요. 그렇죠? 종들이 있었고 양반들의 집에서 노예들이 있었어요. 그 종들을 보면 여러분 얼마나 비참합니까? 인격이라는 게 없어요. 개인의 삶이 없어요. 자유가 없어요. 다 주인의 것이에요. 그냥 그 생명조차 주인의 그냥 소유물로 치부돼 버립니다. 주인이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죽여도 살인이 아니에요. 그냥 물건 하나 버린 게 돼버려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힘든 삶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은 그 기도 소리를 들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서는 오늘 우리의 부르짖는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기는 하나님과 오늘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다른 하나님이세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하나님은 나쁘신 하나님이세요? 아니시죠. 동일한 하나님이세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가 섬기는 좋으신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고난 중에, 슬픔 중에, 모든 문제 가운데, 질병 중에 있다 할지라도 응답이 올 때까지 여러분 포기하지 말고 주님께 부르짖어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우리 봉독할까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예레미야 선지자는 오늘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부르짖는 건 어떤 겁니까? 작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부르짖는 거예요? 아니죠. 이건 부르짖는 거 아니에요. 속삭이는 거예요. 부르짖는 건 어떻게 하는 겁니까? 목소리를 크게 내고요, 간절한 마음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간절함 가지고 하나님께 울부짖는 거예요. 여러분, 그럴 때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부르짖을 때 응답하겠다고 말씀하세요. 우리가 기대하지 못했던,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크고 좋은 일을 우리에게 들어주시겠다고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문제가 있을 때, 어려움이 있을 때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부르짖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하나님 앞에 약속 붙잡고 기도하면 하나님 반드시 들어주십니다. 하나님 예레미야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부르짖으면 응답하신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제가 부르짖사오니 들어주옵소서 하면 하나님 들어주세요. 왜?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들어주신다고 하나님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 하나님 반드시 들어주십니다. 여러분, 구약시대에 보면 히스기야라는 왕이 있었습니다. 이 히스기야라는 왕이 어느 날 병이 들어서 죽게 되었어요. 어느 날 하나님의 선지자가 나타나서 이 히스기야에게 당신이 이제 곧 죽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때 여러분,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 히스기야 왕이 어떻게 했습니까? 아, 나 이제 곧 죽겠구나 하면서 신변 정리했나요? 아, 이제 죽게 되었으니까 내가 재산들을 다 아들들에게 물려주고 이제 살, 삶을 정리하고, 아, 이제 편안하게 하나님께 가야겠다, 이렇게 작정했나요? 아니었어요. 히스기야 왕은 어떻게 했습니까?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습니다.
열왕기하 이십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말씀합니다. 히스기야 왕이 이런 왕이잖아요. 힘이 있잖아요. 돈이 있어요. 못할 게 없는 사람이잖아요. 병에 걸렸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최고의 의술을 가진 의사를 불러다가 진찰을 하고 세상에서 제일 효험이 있다는 왕, 약을 찾아서 약을 복용을 하고 해야 되는데 지금 히스기야는 어떻게 합니까? 낯을 벽으로 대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통곡하며 기도했다고 말합니다. 이런 부르짖어 기도했어요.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짖어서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알다시피 히스기야는 이 기도의 응답을 받고 수명이 십오 년이나 연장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곧 죽겠다고 말씀하셨는데 히스기야가 간절히 하나님께 울부짖으며 부르짖어 기도했더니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뜻을 돌이키셔서 수명을 연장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기도는요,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거룩한 결단입니다. 여러분, 기도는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유일한 길이에요. 하나님과 소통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여는 하늘나라의 열쇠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문제가 있을 때, 어려움이 있을 때 세상에 나아가서 사람들을 의지하고 세상적인 방법을 간구하기보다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도해야 해요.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면 하나님이 방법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피할 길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편 십팔 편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아멘. 말씀합니다. 시편 기자가 뭐라고 말씀합니까? 환난 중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이 그 부르짖음을 들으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를 살려주셨고 그를 구원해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님을 바라보고 간절히 기도하는 자들에게 응답하십니다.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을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는 자, 바라보고 간절히 기도하는 자의 그 기도를 하나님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겪는 고통을 다 아시고 지켜보고 계시지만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하기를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간절히 하나님만 찾고 하나님만 의지하기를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부르짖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고난의 자리에 찾아오셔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의 그 압제에서 얼마나 괴로워하는지 그들의 근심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삼 장 칠 절에도 그 근심을 알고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동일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생각과 우리의 모든 일들을 알고 계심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시편 기자도 동일한 고백을 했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오늘 우리가 앉고 서는 것도 알고 계시대요. 우리가 눕고 일어나는 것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대요. 여러분, 사람은 모르거든요. 앉고 일어서는지 저 사람이 누웠는지 일어났는지 모르잖아요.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모르시는 것이 없어요. 우리의 모든 과거, 현재, 미래를 다 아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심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온 인류가 일어나는 모든 일을 알고 계시고요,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우리의 정신과 생각까지도 알고 계세요. 여러분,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것, 머리로 떠올리는 것, 하나님은 다 알고 계세요. 왜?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기에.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필요한 문제들, 우리가 당하고 있는 개인의 문제, 가정의 문제, 직장의 문제, 교회의 문제, 하나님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아시죠. 아셔요. 우리가 당하고 있는 문제, 우리가 당하고 있는 어려움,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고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도 다 알고 계셔요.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시편 삼십삼 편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지으신 분이시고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을 굽어 살피시는 분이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힘들어서 연약해서 남모르게 눈물 흘릴 때 하나님은 그 눈물도 보시고 아십니다. 우리가 너무너무 힘들어서 하나님 앞에 눈물 흘리며 기도할 때 하나님은요, 그 눈물과 그 기도를 다 아세요. 우리가 무엇을 원하는지, 우리의 마음속에 어떤 소원이 있는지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모르시는 것이 하나도 없어요. 심지어는요, 우리의 죄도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은밀한 중에 아무도 모르겠지, 이거는 아무도 모를 거야 하는 죄도 하나님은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아셔요, 아셔요. 요한일서 삼 장 이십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이십 절입니다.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말씀해요. 마음속에 책망한 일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문제를 여러분 건져주시기 위해서, 그 문제에서 우리를 죄의 문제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절망의 자리, 죄의 문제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는요, 사순절 기간을 지내고 있습니다. 아시나요? 사순절 기간 지나고 있는 거 아세요? 예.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그 고난을 기억하며 주일을 제외한, 부활주일에서 주일을 제외한 사십 일간의 기간을 경건하게 사순절로 우리는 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그 부활의 의미를 묵상하며 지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그냥 오신 게 아니라 나의 죄를 구원, 나의, 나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 죄를 청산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그 사랑과 그 은혜를 기억하시며 경건하게 이 사순절을 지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절망에 처한 문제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약속의 땅 가나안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오늘 출애굽기 삼 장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삼 장 팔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들을 이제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그 축복의 땅으로 인도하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구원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만 문제에서 구원해 주시나요? 이스라엘 백성들만 그 어려움에서 건져 주시나요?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지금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믿음으로 전진해 나아가는 모든 자들에게 선한 좋은 목자가 되어 주셔서 우리를 좋은 길로 구원해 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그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인데요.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여러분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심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부족함이 없음을 믿음으로 고백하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시기에 우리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십니다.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하나님이 지켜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시편의 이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한치도 내다볼 수 없는 광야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십 년 동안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오늘 우리의 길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아닐지 모르지만 성령의 불로 우리의 걸음걸음을 인도해 주세요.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시고 성령의 충만을 사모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령의 불을 소멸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에서 오 장 십육 장에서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를 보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말씀합니다. 우리 잘 아는 말씀인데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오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러면서 하나님의 뜻을 말씀해요. 그러면서 이어지는 십구 절 말씀이 중요합니다. 십구 절 말씀도 한번 읽어볼까요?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이유, 쉬지 말고 기도할 수 있는 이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이유, 성령 충만하면 할 수 있어요. 십구 절에서 말씀하잖아요. 성령의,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요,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의 자리를 사모하고 기도하며 주님 앞에 달려 나아가야 합니다. 기도의 자리를 지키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히려 문제가 있을 때, 어려움이 있을 때 더 기도의 자리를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기도의 자리 나올 때 여러분 성령 충만 받으시고 성령 충만을 사모하시기를 바래요. 그러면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이 임할 것입니다. 모든 문제가 떠나갈 것입니다. 두려움이 사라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걸어가는 이 세상은요, 광야와 같은 거친 세상입니다. 온갖 어려움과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구름 기둥과 불 기둥만 바라보고 나아갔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성령의 불을 받아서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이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요, 우리의 기도의 응답이 늦게 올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래서 의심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의심하면 안 돼요. 끝까지, 응답이 올 때까지 끝까지 여러분 믿음 가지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계획과는 전혀 다르게 전개되고 답답하게 여겨질 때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더 정확하고 하나님의 뜻이 더 좋은 것을 믿으시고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믿음이, 믿음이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따라가는 거예요. 믿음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시고 선한 길로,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 처한 위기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어떤 문제가 있으세요? 요즘 여러분 무엇을 두려워하십니까? 요즘 들리는 소문, 뉴스를 보면 참 마음이 어려운 소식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동해안에 산불이 크게 나서 사람들이 자연재해를 그렇게 무서워한대요. 불나면 어쩌나. 그래서 보험도 많이 든다고 합니다. 두려움이죠, 두려움. 두려움이 온 거예요. 산불이 나는 거 보니까 어, 언제 우리 집도 불날지 몰라, 우리 동네도 불날지 몰라 하는 두려움이 우리 안에 생겨나는 거예요. 또 여러분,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으로 사람들이 두려워합니다. 여러분 다 뉴스 보셔서 아시겠지만 세계가 다 지금 어려움 가운데 있잖아요. 우리나라도 전쟁 나는 것 아닌가 두려워하고 공포 가운데 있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또 여러분, 요즘에 우리가 제일 두려워하는 게 뭡니까? 다 아시네요. 다 두려워하시나 봐요. <laughs> 네, 코로나를 두려워하잖아요. 코로나 확진자 수가 나날이 늘어나서 요즘에는 집 밖을 나가기가 그렇게 두렵대요. 집 이불 밖은 위험하다고, 이불 밖을 나갈 수가 없다고 말합니다. 참 들려오는 소문들은 안 좋은 소문들이 많죠. 두려움이 많이 찾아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상황은요, 객관적으로 어렵고 힘들어요. 자꾸 우리들의 마음이 움츠러들게 하고 소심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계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끝까지 나를 책임지고 계시다는 것을 믿는다면 그 두려움이 사라질 줄로 믿습니다. 그 두려움이 사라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두려움은요, 사탄 마귀가 주는 감정이에요.
성령님이 주는 감정은 뭡니까? 샬롬입니다. 샬롬. 평강. 오늘 부르짖어 기도하실 때 평강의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두려움이 떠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모든 무서움이 사라지고요, 예수님께서 주시는, 성령이 주시는 평강의 마음이 오늘 우리 마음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상황이 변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의 마음이, 마음이 변하는 것, 우리의 시각이 달라지는 것, 성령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 그것이 여러분 중요합니다. 여러분, 상황 보지 마시고 믿음으로 하나님 바라보시며 성령 충만하여 부르짖어 응답받으시는 귀한 믿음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세상 의지하지 마시고 세상 소리 듣지 마시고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 붙잡고 나아가실 때 승리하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